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솔라이징에서 새롭게 출시한 다담아 가방 쓰리 숄더백과 같이 출시한 다담아 가방 사 백팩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나왔는데, 일단 외관 먼저 보시면 all black 컨셉으로 낚시에만 사용할 게 아니라 어, 일상생활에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세련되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앞면 먼저 보시면은 패치 부착을 할 수 있어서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원하시는 낚시 로고나 어, 원하시는 뭐 그냥 찍찍이 같은 거 붙일 수 있게 만들어 놨고, 옆면 보시면 튼튼한 버클로 어, 이렇게 가방이 이렇게 뭐냐 이렇게 오버되지 않게 이렇게 딱 잠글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총 다섯 개 있습니다. 여기 앞면에도 앞면에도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자, 여기 지금 제가 잡고 있는데 보시면은 고리로 되어 있어서 낚시를 안 하실 때는 어디다 걸어 놓을 수도 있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가방 여기 그 어깨와 맞는 부분을 보시면은 D링으로 되어 있어서 어, 핀 온릴이나 낚시 뭐 고리 그런 거, 그리고 열쇠고리 같은 거 걸 수 있게 되어 있고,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깨 끈과 여기 등 쪽 부분 보시면 메쉬 소재를 사용하여서 어, 여름에 땀이 잘 나는 계절에 어, 땀 배출이 쉽게 용이하게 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일단은 다담아 가방의 이름과 걸맞게 총 여섯 개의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, 자, 일단 앞면, 앞면 보시면 두 개의 넓고 깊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넓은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, 여기 버클, 튼튼한 버클을 하나 여시면 여기 메인 가방 네 개가 있는데 일단은 앞에 두 개 먼저 소개할게요. 자, 앞에 여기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여기 깊어서 여기다가 뭐 웜이나 어, 태클 박스, 뭐 웜 남은 거, 쓰레기 같은 거 다 넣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, 여기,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저는 여기 주로 제가 웜을 한 이십, 이십 봉지, 삼십 봉지 갖고 가 다니는데 다, 다 들어가고도 남아요. 한 거의 반 이상이 남기 때문에 어, 여기다가는 웜을 거의 수집하는 거고, 여기는, 여기가 제일 넓은 공간인데 여기다가는 제가 한, 저도 태클 박스 한 네 개, 네 다섯 개 정도 갖고 다니는데 다 넣어도 한 삼분의 일밖에 안 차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 이름이 다담아 가방이라서 다 들어가고, 자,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전용, 전용 포켓이 있어서 여기다가 노트북, 노트북이나 낚시 잡지 같은 거 넣으시고, 이게 지퍼가 있어서 띄어도, 띄어도 안전하게 다시 밖으로 나오지 않고 안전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담아 가방 사이즈, 사이즈는 여, 세로, 세로 사십오 센티미터, 그리고 여기 가로, 가로 삼십 센티미터, 그리고 폭, 폭이 한 십 센티미터, 네, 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. 다담아 가방 사 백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